제가 영 점 오 초 빨리 눌렀나 봐요.
꼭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학생 여러분. 저희는 동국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동감입니다. 이번에 한 학기를 결정짓는 수강신청이 있었는데요. 민서 대사님 수강신청 잘 하셨나요?
네, 떨렸지만 잘 해낸 것 같습니다. 그럼 민수 대사님은 이번에 올클 성공하셨나요?
네, 저희 동감 대사님들이 이번에 수강신청 당일의 현장을 담아보았는데요. 그 영상에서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동감 십구 기 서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감 이십 기 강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감 이십 기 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감 십구 기 엠제엔입니다. 여러분, 수강 신청이 내일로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과 수강 신청하는 하루를 함께 나눠보고 수강 신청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사님들만의 시간표 짜는 꿀팁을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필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졸업하기 위해서 꼭 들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는 모두 동국대학교 홈페이지 학업이수 가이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해서 매 학기 수강 신청마다 학업이수 가이드를 보는 게 번거롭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로드맵입니다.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내가 어떤 학기에 어떤 수업을 들을지 로드맵을 짜놓으시면 그 로드맵을 따라서 수강 신청을 계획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시되는 활동들을 먼저 시간표에 배치해 두고 그 다음에 시간표를 짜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 동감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여섯 시 반마다 정기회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에타 시간표에 넣어두고 그 다음에 다른 과목들을 선택을 합니다.
저는 통학을 하고 있어서 연강을 선호하는데요. 연강을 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건물들 간의 거리입니다. 건물 간의 거리가 너무 멀 경우에는 이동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출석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건물 간의 거리를 꼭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공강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저는 공강 시간에는 주로 동기들과 학식을 먹거나 과제가 있을 때는 도서관에 가서 과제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이 학년인 만큼 필요한 공부를 공강 시간을 활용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날씨가 좋으면 대운동장이나 아니면 학교 벤치들에 앉아가지고 동기들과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그게 밥 먹거나 카페를 찾아가는 것보다 좀 더 의미 있고 기억에 남는 공강 시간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곧 가을이잖아요. 벤치에서 학교 풍경 감상하면서 지나다니는 사람들 구경하고 하면 공강 시간이 금세 사라져서 추천하는 공강 시간 보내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전공 교양 꿀강의 추천인데요. 먼저 전공을 추천해드리자면 저는 홍승현 교수님의 영어문학 입문 수업을 추천드립니다. 당시에 제가 암기할 것도 많고 굉장히 이론 위주의 수업들을 듣고 있던 학기였는데요. 이 수업만큼은 정말 힐링할 수 있었던 과목인 것 같습니다. 문학에 진심이신 분께 문학을 배워볼 수 있는 기회, 영문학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저는 교직 이수 중인 분들을 위해서 교직 강의들을 몇 가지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교직 강의는 이원춘 교수님의 교직 실무인데요. 교사가 될지 아니면 다른 진로를 탐색해볼지 고민이 많았던 시기에 이원춘 교수님의 교직 실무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원춘 교수님께서는 교육이나 교사라는 직업에 굉장히 열정과 진심이 가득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원춘 교수님의 교직 실무를 꼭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국인의 역사와 인물이라는 수업을 추천합니다. 저도 아직 들은 적은 없습니다만 강의평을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어, 이 수업이 비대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시험도 없고 독후감만 쓰면은 누구나 패스를 받을 수 있는 수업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공통교양을 다 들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남은 학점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에게는 이 동국의 역사와 인물이 굉장히 무난하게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 꿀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순위 설정입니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수강 신청을 할 때 우선순위 설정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올해 수강 신청을 하니까 우선순위 설정이 있더라고요. 희망 강의를 신청할 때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비교적 여유가 있는 강의들은 조금 뒤쪽으로 배치를 해놓고 정원과 담은 수를 비교했을 때 조금 촉박하다, 이건 좀 치열하다 싶은 강의들은 앞쪽으로 배치를 해주셔서 수강 신청을 할 때 용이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강 신청 전에 인터넷 속도를 측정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저희 집 인터넷 속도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너무 깜짝 놀라서 바로 피씨방에 갔던 경험이 있는데요. 동국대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수강 신청을 하려고 하는 곳에 가셔서 인터넷 속도 측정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이버에 인터넷 속도 측정을 검색합니다. 사이트를 클릭하고 잠시 동안 기다립니다.
저는 시간표를 짤 때 한 개의 시간표만 짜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시간표를 짜두는 편인데요. 수강 신청을 할 때는 언제든지 변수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plan B부터 C까지 여러 개를 짜두는 편입니다. 그래야지 혹시나 실패를 하더라도 다른 대안이 있다는 생각하에 부담 없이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강신청 전날 뭐 수강신청 꿀팁이라든지 아니면은 꿀 강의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 이제 내일 수강신청 저도 꼭 성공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세요!
수강 신청을 하러 지금 피씨방에 와 있는데요. 수강 신청을 하기 전에는 이 팝업을 전송하고 redirection을 사용할 수 있음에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중창을 할 때 가장 어, 중요한 게 오른쪽에 와야 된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이게 신청을 눌렀을 때 그 창이 뜨면서 뒤에 게 가려진다고 해요. 이게 저는 통상론이 일 순위니까 제일 오른쪽에 오게 배치를 했습니다.
기준을 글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강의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했습니다. 세미나는 혹시 몰라서 두 개를 담아뒀는데 둘 중 하나라도 꼭 잡혔으면 좋겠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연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 십 분 타이머를 다시 새로 고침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야 수강 신청할 때 로그아웃이 안 되고 그 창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거 꼭 해주셔야 해요.
저는 피씨방에 도착하자마자 로그인을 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아홉 시 삼십 분에 와서 로그인을 하는 게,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와서 로그인을 하는 게 정석인데 저는 어느샌가부터 아침에 잠을 더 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아홉 시 오십 분, 사십 분까지 와서 그냥 바로 로그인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 분 남았어, 오 분. 동감 사람들은 다 잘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진짜 수강 신청은 해도 해도 떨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영상을 찍느라 정신이 없어서 사실 평소보단 덜 떨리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일 분이 남았습니다. 어, 전에 마지막으로 세팅을 해주고요. 어, 세팅해주고 누를 준비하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교양 중에 경쟁률이 높다고 생각하는 교양들을 앞순위로, 그리고, 어, 전공을 후순위로 배치해둡니다. 네, 올클 꼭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신청 버튼을 눌렀는데 어, 잠시만요. 어, 어, 제가 영 점 오 초 빨리 눌렀나 봐요. 어, 어, 일단 다시 눌렀습니다. 아, 제발 올클이 되기를.
네, 저는 쉽게 올클을 하였습니다. 저는 올클을 하였으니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템플스테이는 놓쳤고요. 어, 나머지 교양 한 개, 아, 잠시만요. 네, 그 교양 한 개, 전공 두 개를 잡았습니다. 네, 하나는 실패했고 나머지 세 과목은 네, 성공을 일단 했습니다.
다 잡았어요. <laughs> 아, 영 점 이 초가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다시 누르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잡아야 될 것들은 다 잡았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올클했어요. 삼, 육, 구, 십이, 십오. 저는 이렇게 시간표를 다 짰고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일 순위대로 올클을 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일찍 일어나서 좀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감 대사님들의 수강신청 꿀팁과 그 현장을 살펴보았는데요.
수강 신청 성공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 만약에 다 못 잡으셨더라도 이후에 정정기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너무 낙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은 이육학번 아코분들도 보실 것 같은데요. 첫 수강 신청이라서 많이 떨리겠지만 떨지 말고 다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국대학교 홍보대사 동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